네, 안녕하세요. 갤로핑싸커 아카데미 대표 손이경입니다. 갤로핑은 단순히 기술을 가르치는 곳이 아니라 공을 잡고 십 초 안에 골을 만든다는 아주 명확한 목표를 가진 훈련소입니다. 축구는 다양한 스타일과 전략이 있지만 결국 모든 건 골로 이어져야 되잖아요. 그 본질을 잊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골을 넣는 훈련을 중심에 두고 있습니다. 축구는 승부를 가리는 스포츠고 그 승부는 오직 골로 결정됩니다. 화려한 개인기, 멋진 전술 다 좋지만 결국 이기지 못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. 우리는 정답을 찾지 않습니다. 왜냐면 축구는 정답이 없는 스포츠거든요. 대신 우리는 확률을 봅니다. 어떻게 하면 더 높은 확률로 골을 만들 수 있을까? 그걸 고민하고 훈련하는 거죠. 우리는 아이들이 공을 잡은 순간 십 초 안에 무언가를 하도록 훈련합니다. 무조건 골을 향한 움직임을 해야 돼요. 개인기든 패스든 상관없고요. 방향이 중요한 겁니다. 십 초는 단순한 시간 제한이 아니에요. 그 안에 흐름을 만들고 판단하고 마무리까지 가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. 이게 몸에 익으면 경기를 지배할 수 있어요. 기술 하나하나를 가르치기보다는 언제 어떤 기술을 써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선택인데요. 훈련은 팔 라운드 드리블로 시작해요. 그리고 점유, 전진, 전환 이 세 가지 기준으로 실전 상황을 만들어서 훈련을 하죠. 일 대일, 이 대일, 삼 대일 상황에서 아이들이 직접 방향을 선택하고 왜 그렇게 했는지 코치랑 대화를 해요. 왜 이쪽으로 돌았어? 왜 여기서 슛했어? 이런 식으로요. 수줍던 아이가 공을 잡자마자 골대 쪽으로 질주하는 걸 보면 정말 뿌듯합니다. 이제는 골을 넣어야 한다는 본능이 생긴 거죠. 기술이 늘었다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건 선택이 달라졌다는 거예요. 그게 축구를 잘하게 되는 진짜 이유입니다. 우리는 기술만 가르치지 않습니다. 골을 향한 방향을 가르칩니다. 축구는 결국 방향의 싸움입니다. 그리고 우리는 그 방향을 전속력으로 향하게 만드는 곳입니다.